아, 어머니가 날 버리고 아, 나가셔가지고 아, 그때가 육이오 때니까 세 살 때가 육이오 때니까 아, 아버지는 그때 군에 가시고 안 계시고 아, 어머니가 날 버리고 도망가서 아, 고안에 이제 우리 고모들이 이제 고안에 맡겨서 고안에서 아홉 살 때까지 생활하다가. 예, 반갑습니다. 충청북도 영동에 살고 있는 이만우 목사입니다.
저희 고향에서 그러면은 어- 어린 시절 어떻게 보내셨어요?
어린 시절은 내가 기억이 없어요. 왜냐하면 세 살 때 어머니가 날 버리고 나가셔가지고 어, 그때가 육이오 때니까 세 살 때가 육이오 때니까 어, 아버지는 그때 군에 가시고 안 계시고 어머니가 날 버리고 도망가서 어, 고안에 이제 우리 고모들이 이제 고안에 맡겨서 고안에서 아홉 살 때까지 생활하다가 아, 지금 돌아가시고 안 계시는데 서모님 밑에 들어와서 아, 생활하면서 살았는데 그때부터 방황하기 시작했어요. 집에서 어, 자는 거는 한 달에 한 서너 번 집에서 잘까? 너무 단 밑에, 꿀뚝 밑에 아, 이런 데서 생활하면서 아, 그러다 보니까 집하고는 정이 안 들었죠. 어, 어, 부모들하고도. 그러다 보니까 아, 세상길로 나가게 됐죠. 좀 아인절로 많이 나가서 살다가 아, 군대 가기 전에 몇 년 전에 그 재건대라는 게 지금, 지금은 없어졌죠. 옛날에 아, 양아치라 하죠. 아, 쓰레기, 쓰레기 주워서 팔고 하는 사람들. 그 생활을 하다가 아, 육십팔 년도 제가 아, 북한공작원이라는 그 유혹에 빠져서 음, 군대 가게 되고 거기 가서 생활하다가 아, 그래서 그곳에 그 가기 전부터 내가 세 살 때부터 술, 담배를 피웠으니까요. 아, 그래서 아, 집에, 집하고는 그렇게 정이 없었어요. 어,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성질대로, 내 고집대로 살다가 이대로 먹고 살다 죽으면 끝나는 그것이 인생의 전부였으니까. 음, 그래서 살다가 아, 생활하다가 내가 그 군대가 어떤 것을 알게 되고 어, 들어가게 되고 그곳에서 생활하다가 나와서 다시 이제 사회에 와서 그때 사회에서도 계속 나쁜 짓 했죠. 주먹질을 하고, 어, 형무소 경, 경찰서만 들락날락하고, 음, 그러다가 아, 어떻게 우연히 내 아는 친구를, 우리 후배가 이제 같은 생활을 하다가 아, 그애한테 술 먹으러 이제 술을 먹으러 갔다가 자기가 선교에서 오늘 예배를 드는데 따라가자고. 그러면 술 받아준다, 술 받아준다, 술을 얼마나 받아준다. 응, 좋다, 가자. 그래서 가져갔다가 그곳에서 술, 담배를 끊게 됐어요. 바로 그 내가 형무소에 들어가서도 술, 담배를 끊지 못했는데 그 하루아침에 그냥 술, 담배를 딱 끊고 어, 거기서 있다가 생활하다가 나와서 우리 가족 만나게 되고 어, 그런 생활하다 보니까 그때 생활하다가도 그때, 그때도 정말 못 덮치셨어요. 음, 그래서 그때도 세상 길에 나가서 좀, 좀 험하게 살았죠. 음, 그러다가 다시 우리 아는 전 목사님이 이제 개척한다 하니까 와서 내 개척한다 와서 좀 도와달라. 그래서 그곳에 가서 마음 잡고 신앙생활 하다가 신학교 가고 대학원 가고 대학원 졸업하고 그때 목사가 되고 아, 그래서 와서 집에 와서 생활하다 보니까 자식도 나고 아들내미 하나 낳았는데 아들내미 내 세상 길 나가는 아들내미 하나님 데려갔어요. 그 길로 내가 변화되어서 다시 목회자로 들어왔어. 그래서 다시 이제 딸을 낳고 생활하면서 그 모든 것을 정말 그때까지만 해도 세상에 빠졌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날 붙들어 주셔서 세상을 다 끝내고 그때만 해도 이 세상 살기가 싫었어요, 진짜. 응. 모든 거 포기하고 무조건 하나라도 그냥 찌르고 죽이고 들어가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근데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가지고 인생이 바뀌게 되고 그래서 목회자가 되고 지금 충청북도 영동에 온 지가 영동 건국이라는 데서 온 지가 지금 오늘, 지금 오늘 내년이 삼십 년이에요. 삼십 년 동안 이곳에 와서 생활하면서 아, 많은 사람들에게 그래도 목사라는 지금 여기서도 우리 많은 사람들이 내가 목사라는 알고 생활하는 거예요. 정말 기쁘고 복된 생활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옛날에 세상이 싫었어요, 사실은. 왜냐면은 아, 내가 세 살 때 어머니가 버리고 오니까 그때부터 아홉 살 때까지 고환생활 하면서 내가 그 고환이 있었으면 지금쯤 미국에서 갔을지도 몰라요. 미국 그 산징이라는 사람이 그 상사가 된 사람이 나를 아들로 삼아서 내한테 물건 오면 갖다 주면서 참 잘했는데 만약에 그때 우리 아버지가 날 찾아오지 않았다면 나는 미국으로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미국으로 들어가지 않고 아버지 와서 가정으로 돌아왔을 때 그때 오니까 아, 우리 어머니가, 시어머니가 계셨고, 아, 그때부터 정이 집에서 발을 들일 정이 안 붙어요. 가정에는. 세상이 나중에. 그래, 그때부터 술 좋아하고 담배 피우고 시작하고 잠이 집은, 집에 잠자는 거는 드물었어요. 그때는. 애들은 어려서 나와서 그냥 밖에서 잠자고. 왜서 그런지 나도 몰라요. 그거는 그 우리 고모가 내한테 한 말이, 니는 뭐가 들었다? 할 정도로 아주, 아주 그냥 집하고는 거리가 멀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아, 그래서 강원도 강산에 들어가서 강산 생활도 오래 했어요. 강산 생활도 탄독해보고, 음, 열여섯 살부터 강산 생활 들어가서 강산에 가서 탄 캐고, 아, 노동일을 했고, 그래서 나와서 또 다시 나는 집에서 나올 때는 절대로 돈, 돈이고 뭐고 일찍 안 가지고 갔다가 내가 집에 한번 들어가면은 그 강산에서 밑에다가 일하고 나면은 살이, 살이 나고, 그때는 살 나왔거든요. 살라고 재 나면 그다음부터 나는 또 세상길 나오는 거예요. 집에 한 달이나 붙지를 못했으니까. 근데 그때도 나오면은 그냥 차 타고 도둑차 타고 열차 타고 도망치고 댕기고 세상길 이기에 지고 돌아다니다가 세상 그때마다 아, 왜 그런지 모르지만 정이 안 붙었는데, 그래서 지금 우리 형제들이 지금, 지금 일곱인데 하나는 지금 일찍 갔고 남은 동생들은 지금 전부 다 나도 내하고 같이 이제 예수를 잘 믿고 구원받고 있는데, 그때만 해도 아, 형제하고 정이 없었어요. 음. 근데 내가 예수 믿고 난 뒤에 공장은 들어가서 끝나고 난 뒤에 나와서가 그때 방황하다가 예수 안 만났으면 나는 지금쯤 교도소는 안 그랬으면 이 땅에 없었을 거예요. 저는 어릴 때부터 아, 세상에서 아주 주묵세계만 살다가 아, 부하 공장으로 들어가가지고 제대하고 나와서는 아, 술과 담배로 세상 살다가 아, 뭐 예수를 만나서 술 담배 끊고 지금 목사가 돼서 목사를 하고 있는 이만호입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거는 예수님 만난 것밖에 없어요. 술로 방황했던데 나는 아, 결혼도 안 한다 그랬어요. 술과 담배로만 아, 결혼했다 그러고 삼십이 년 때까지 아직 결혼이라는 걸 모르고 술과 술만 살았는데, 아, 친구 동생을 만나서 아, 술 먹고 아, 자기 선교에서 예배 드린다는 모르고 따라갔다가 아, 술 받아준 사람을 따라가서 그곳에서 만나서 아, 예수를 믿게 됐고, 그곳에서 술, 담배 그 자리에서 끊고 아, 구원받아서 목사가 되어서 지금 아, 목회 활동을 하고 있어요.
목회 활동이라고 하면 어떤 일을 하시고 계신지, 요즘 하고 계신 활동은 어떻게 계신가요?
아, 저는 목회 활동하면서 지금 여기 왔던, 건국 왔던 게 내가 제일 내가 지금 아, 기쁠 때고, 여기 이리 와서 내가 신앙을 하면서 아, 내가 어릴 때부터 농촌에서 농사일을 좀 배워본 적이 있어가지고, 내가 세상 끝나고는 내가 농촌에 가서 목회하겠다고 명시하고, 한 영혼이라도 내가 남, 남, 남을 때까지 아, 목사 일을 하겠다, 목회를 하겠다고 아, 다짐하고, 그래서 내가 목사 안수를 받고 목사가 돼가지고 아, 이리 와서 여기서 지금 삼십 년 됐어요. 한 군데 와서 목회한 지가. 아, 지금 목회하면서 아, 성도는 없어요. 뭐 둘도 나오고 서희도 나오고 어떤 한도 한 명도 있고. 그래도 기뻐요. 옛날하고는 달라져요. 옛날 술과 담배로 살 때는 아, 완전히 찌그러져서 아, 그때는 무조건 시비 걸면 주먹밖에 안 나왔었는데 아, 지금은 많이 변해서 아, 구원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아, 사람, 세상에서 살면서 제일 기뻤던 때가 바로 그때가 아닌가. 예. 지금 무공적 일을 하면서도 여기 내가 집도 많이 안 나오고 지금 영동시까지 나오는 게 참 멀어요. 음, 활동 주제를 못하고 있는데, 어, 그곳에서도 막, 아, 우리가 많이 전파하죠. 뭐 원래, 아, 사회에서 옛날부터는 좀 저기 지저분하게 살았는데 좀 깨끗하게 사는 게 좋아가지고 환경을 좀 주로 했으면 해서 아, 분위기 술로도 좀 하고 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노력하고 계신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아, 우리 동네에서도 이제 그치 서로 이제 분리수거할 수 있도록 어, 병원 병대로 깡통 깡통도 해서 어, 제대로 분리할 수 있도록 어, 서로 협력하고 노력하고 어, 해나가고 있어요. 아, 그렇게 세상을 살았는데 지금 사는 거는 남은 건 내 인생이 내가 사는 적을 했어. 저래 저 중, 내가 전쟁에 가서, 가서 물으니까 당신 많이 살면 사십 살, 사십 살 되면은 당신 죽을 거다. 근데 지금 칠십이 넘어서 내일 모레 팔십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살려주셨잖아요. 제, 지금 제 인생, 인생이에요. 음, 그걸 생각하면 정말 감사해요. 내가 지금 집사람 만난 것도 행운이고, 딸님이 나와가지고 지금 딸님이 지금 내한테 우리가 부모로서 하는 것도 참 행운이고, 음, 이런 걸 가지고 세상 산다는 게, 그래서 내가 이 북파 공정을 생활하면서 얻은 건 우리가 부상을 못 받고 아무것도 한 거 받은 거 없지만도, 그러나 나 얻은 거는 내 가족, 자녀, 그런 내 이웃 형제들, 이것이 내 지금의 남은 제일 행복이 아닌가 생각해요. 이것만큼 좋은 게 지금 없지 않나. 내가 옛날에는 얼굴이 쫙 하면서 빼트콩 계속 빼트콩. 음. 근데 그때만 해도 사람이 얼굴에 웃음이 없었어요. 살인기만 있었지. 그러니까 예수 믿고 나니까 그 얼굴색이 변하는 거죠. 인상에서 하나에 밝아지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만나면. 우리 친구들 그래. 지금 동기들, 우리 동기들도 네 술, 담배 끊어. 처음에 만났을 때 술, 담배 끊다. 얘 거짓말 말하겠네. 하루에 담배 다섯 개 계속 술 달고 살았으니까. 그런 내가 술, 담배 끊다 하니까 거짓말이 좀 지금은 전부 다 내 목회자로 인정하고 서로 존중해주고 이것이 하나 공유가 되고 내가 여기서 이 나라를 살아가는 게 재미 아닌가 생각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나를 이렇게 붙들어 주신 은혜, 행복에, 행복이 여기 땅에, 행복이 땅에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음, 행복이 아무리 가도 차도 없지만 행복이 내 가정에, 어, 우리 가정에 행복이 있다는 것을. 아니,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 동기들이 만나서 우리 제 위에 보면은 후배들이고 주변에 만나면은 항상 기뻐요. 참 재밌고 늘 감사하고, 어, 정말 이 나라가 정말 다시는 음, 제이의 이런 기피국이 없는 나라, 행복이 넘친 나라, 복된 나라가 됐으면 하는 것이 제 꿈이에요. 예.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가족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는 것으로.
내가 행, 내가 가족들한테 하고 싶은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서로 사랑하는 거. 응? 미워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질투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무조건 용서하고, 감사하고, 안아주는 거, 포옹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게 내 제일 바라는 거예요. 뭐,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고, 부자 돼서 행복하고, 그거 안 바래요. 예. 내가, 내가 가난해도, 그 넘치는 사랑, 나눠줄 수 있는 사랑, 음, 그게 최고지 싶어요. 그게 내가, 그 지금, 난, 나는 지금도 돈, 돈, 돈 안 받아요. 그것이 내가 최고의 목적이고, 제일 감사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자식, 자녀들도 그런 자녀를 살았으면 제일 행복하지 않을까.